이번에 해본 게임은 로드나인입니다.
인간이란 존재는 모름지기 결핍을 가지고 태어난다.
리니지 라이크류의 엠엠오알피지로 비정상의 정상화란 슬로건으로 꽤나 이슈를 끌었던 게임이죠.
결핍은 갈등을 먹고 자라고 갈증을 일으키며 갈망을 부른다.
이 게임을 하게 된 건 오로지 이 수영복을 보기 위함이었습니다. 광고에 떠서 보게 된 건데 정말 예쁘더라고요. 거기다가 일 골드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.
인간은 결핍을 채우기 위해 열망으로 점철된 운명,
다만 일 골드로 살 수 있는 건 구월 사일까지만 사용할 수 있는 기간 한정 스킨이어서 지금은 사라지고 없습니다. 연구소장은 현금 오만 오천 원을 지불해야 하는데 게임이 그닥 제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 것에 만족하기로 했습니다.
열망으로 피어난 시련.
이십사 년에 나온 최신 엠엠오알피지이지만 커스터마이징도 없고 프리셋으로 맞춰진 얼굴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. 인게임에서도 카메라 시점을 변경할 수 없었고 오로지 쿼터뷰와 확대샷만 가능했습니다. 심지어 탈 것을 타고 갈 때와 전투 중엔 확대도 안 됐습니다. 스토리도 별게 없고 그저 퀘스트가 시키는 대로 사냥만 하면 됐습니다. 쓸데없는 기능들은 다 없애고 오로지 파밍 최적화를 택한 느낌입니다. 특이하게도 클래스를 따로 정하지 않고 무기를 바꿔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었는데 무기마다 레벨업을 해줘야 하고 스킬도 따로 사야 하다 보니 다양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기보단 꼭 써야 할 무기를 골라 한 우물만 파는 게 나을 것 같았습니다. 게임을 하다 보니 스토리에도 흥미가 안 가고 나름 보스급 몬스터를 처치했는데도 별다른 스토리 진행 없이 바로 또 사냥 퀘스트를 주는 것을 보고 도저히 제 취향에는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아바타 외형들이나 구경하고 수영복 받아서 놀고 끝내기로 했습니다. 수영복 디자인은 진짜 잘 빠졌더라고요. 기간 한정이긴 해도 일 골드로 한 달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네요. 근데 이 수영복을 입히고도 카메라 무빙을 할 수 없어서 그냥 앞뒤 옆모습을 보고 끝인 게 상당히 아쉬웠습니다. 지금은 수영복이 끝나고 추석을 맞이해 한복 외형이 새로 나왔는데 이것도 시월 이일까지 일 골드로 살 수 있습니다. 저의 간단 후기는 여기까지이고 아바타 외형들과 수영복 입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
나 몸도 날려버릴 겸 조금만 놀아볼까요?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또다시 아등바등 쫓아오시길. <laughs> 당신은 아무것도 막지 못했어요.